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내가 제 남동생과 그렇고 그런 사이라서 너무 골치가 아픈 남성 청취자입니다. 둘은 요새 툭하면 술 한잔 하잔하면서 서로에게 문자를 보내고는 밤늦은 시간에도 격없이 만나더니 드디어 일을 냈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그저 동생이 형수랑 잘 통하니까 같이 놀고 이야기하는 게 즐거운가 보다 싶었습니다. 그런데 날이 갈수록 점점 정도가 심해지더니 결국은 저를 이렇게 노발대발하게 만들고 말았습니다. 그 자식은 어려서부터 노는 게 아주 교활했기 때문에 사람 마음을 요리조리 들었다 놨다 하면서 지 마음대로 조종하려 드는 놈이라서 애초에 아내한테 주의도 주었습니다. 더구나 놈이 여자 관계도 아주 복잡했고 중고교 내내 우리 부모가 학교 불려가게 만들기도 했고요. 하이고, 보통은 그 또래들이 싸움질해서 부모를 학교로 불러들이는 게 예사인데 그 자식은 여자애를 이리저리 어쩌고저쩌고 하는 바람에 일이 커져서 부모가 불려가게 만든 아주 웃긴 자식이지요. 그런 놈이 살아온 과정이란 것도 뻔할 뻔자 아니겠습니까? 이미 놀던 물이 그렇다 보니 고등학교 졸업도 전에 건달패들에게 스카웃돼서 그쪽에서 슬슬 놀면서 힘 안 들이고 먹고 사는 법을 일찍 깨우친 놈이지요. 우리 부모가 나중에 알고는 뜯어말려도 끄덕도 안 했어요. 저도 형제간의 의를 끊자 하면서 호통을 쳤지만 아무 소용 없었고요. 지금은 그 소굴에서 만난 덜 떨어진 여자랑 결혼 비슷하게 해가지고 살고 있습니다만 맨날 지지고 볶고 싸우고 여자는 눈탱이 밤탱이 돼서는 질질 울며 시댁에 와서 그놈이 그랬다며 혼을 내주라 그러고 하여간 완전 가관입니다. 그런 놈이 조신한 우리 마누라하고 어떻게 친해졌나 싶어서 저도 너무 의아하더라고요. 더구나 제가 여자를 섣불리 만난 것도 아니고 더구나 결혼까지 할 정도의 여자라면 절대 아무나가 아닌데 어떻게 제 마누라가 제 동생 같은 그따위 것하고 그렇고 그런 사이일 수 있나 싶어서 저도 기가 막히더군요. 그래서 처음에는 전부 부정했습니다. 내가 잘못 생각한 걸 거야. 뭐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된 거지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내 마누라가 어디? 하면서 저는 모든 것을 외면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에 모든 전말은 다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저는 피곤해서 일찍 자고 있었고 아내는 사락사락 소리를 내며 옷방 쪽으로 가서 누군가와 조용히 통화를 하는 것 같더니 옷을 챙겨 입고는 조용히 밖에서 현관문을 잠그고 사라졌습니다. 저는 잠결에 그저 뭔가 급한 연락을 받았나 보다 바쁜 일이 있나 보다 하고는 이내 다시 잠속으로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이윽고 새벽에 목이 말라서 일어나니 아내가 안 보이더군요. 가만 생각해보니 잠결에 아내가 나갔던 것까지를 희미하게 느꼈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저는 의아한 마음을 가진 채 주방으로 가서 물을 마시려고 했지요. 그런데 옷방에서 뭔가 소리가 나고 있었습니다. 문을 닫다 말았는지 방문이 아주 약간 미세하게 열려있더군요. 저는 문틈으로 무심결에 안을 들여다보았지요. 그런데 그 안에 아내와 제 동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상황이 어땠는지는 여러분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일단 저는 너무 화가 나서 참을 수가 없었고 그 둘이가 저를 얼마나 얕봤으면 제가 버젓이 있는 집안에 들어와서 그러고 있나 싶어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바로 확 쳐들어가서 혼쭐을 내려 했지만 그로 인한 파장을 또 어떻게 마무리할 것인가가 너무 머리가 아팠습니다. 나중에 정황을 듣고 놀라실 양가의 부모님, 그리고 동생이 사회적 지탄을 어떻게 감당할 것이며 게다가 그 현명하고 조신한 제 아내는 또 무슨 연유로 그렇게 됐는지를 일단은 알아봐야 할 것도 같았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제일 중요한 것은 저의 위신이었습니다. 우선 이 일이 공론화되고도 아내와 버젓이 살아간다면 저는 바보가 될 것이 뻔했습니다. 그렇다고 분을 못 참고 이혼을 하게 된다면 그동안 집안과 이가 친척이 저에게 걸었던 기대, 그리고 저의 아주 미약하지만 열심히 일궈놓은 사회적 명성은 전부 무너져 내린다 싶어서 너무 두려웠습니다. 그렇다고 상황 자체를 못 본 척하기엔 너무 분하고 억울했습니다. 일단 저는 안방으로 조용히 돌아와서 침대에 누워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 더러운 것들이 아주 나를 갖고 노는구나 싶어서 치가 떨렸지만 어떻건 해결은 해야 했습니다. 더구나 아주 교활하고 더러운 자식이 나를 아주 골탕 먹이려고 순진한 제 아내를 꾀어서 나를 이런 상황에 쳐넣었구나 싶어서 이가 갈렸습니다. 어떻건 그놈이 저한테 악감정을 가진 것에는 최근에 어떤 일과 무관하지 않다는 것도 미지근하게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최근에 제가 땅을 상속받은 그 일이 화근이었던 것입니다. 제법 덩치가 크고 지금 한창 가격이 치솟고 있던 그것을 부모님이 저에게 주시며 알아서 처분하라고 하시기에 일단 저는 감사히 받고는 그것을 동생과 나눌까 어쩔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동생은 지금 하고 다니는 짓거리도 그렇고 만나는 작자들도 그렇고 생활 태도부터가 전부 엉망이기에 동생에게 이것을 줬다가는 고양이에게 생선 맡긴 격밖에 안 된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아무 말 없이 그저 제가 보관을 해야겠다 생각했습니다. 물론 부모님도 저와 같은 생각이셔서 동생에겐 말씀 않고 저에게 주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된 셈인지 동생이 그 사실을 알고 있더군요. 아마도 아내가 말한 것 같은데 저는 동생에게 자초지종을 이야기하고는 너가 지금보다 조금 더 나이가 들고 세상 보는 안목이 생기고 삶의 태도도 안정되면 그때 얼마만큼 떼주겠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동생은 이미 화가 날 대로 나 있어서 형제간에 왜 그따위로 구차하게 구느냐 하면서 자신이 아주 희생자인 듯이 배신을 당한 듯이 분해했습니다. 아무리 합리적으로 이해를 시키려 해도 그놈이 굴러먹은 세계가 아주 더럽고 비열한 곳이다 보니 음, 의식도 그렇게 흘러갔던 것인지 귓등으로도 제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전보다 형수에게 더 의지하고 밤에도 아랑곳 없이 밖으로 불러내더니 이제는 아예 제가 있는 집에 들어와서 버젓이 그따위로 굴었단 말입니다. 음, 더구나 제 아내는 또 뭐 짓이랍니까? 물론 아내한테는 제가 최근에 조금 많이 서운하게 굴었던 것은 인정합니다. 다정하게 못 대해주고 틱틱거리며 잔소리도 많이 했고 평상시보다 손찌검이 심했던 것도 인정합니다. 그러니 제 아내가 하루아침에 동생이랑 놀아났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동생이 뒤끝 없이 마구 질려대며 일을 일으키는 성격이라지만 잔정은 아주 많은 놈이니 그런 점에 아내가 혹했을 거란 생각도 들었습니다. 반면에 저는 하나하나 토를 달고 간섭하고 사람 말려 죽이는 성격이라고 아내가 난생 처음 대되며 엉엉 울기도 많이 울었습니다. 어떨 땐 제 아내랑 동생의 동거녀랑 같이 서로 넋두리하면서 자신들 각자의 남편을 흉보기도 했던 것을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두 여자가 지금은 한 남자를 사이에 두고 묘한 상황에 놓인 것을 아는지는 모르겠네요. 어떻거나 우리 네 명 전부가 희생양이 됐습니다. 멍청에 빠져가지고 해결도 못할 일을 저지른 동생이나 얼결에 말려든 순진한 아내나 알량한 자존심 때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저나 무심하게 쥐어터지면서 이 상황을 모르는 동생의 동거녀나 피차 어리석기는 마찬가지 같습니다. 이제 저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